Number seven. There are thirty-five students in the class. 있어요. 서른다섯 명의 학생들이 교실 안에. Some are girls. 그 중에 몇몇은 여자아이들이고 나머지 정해진 것 중에 나머지 모두는 남자아이들이에요. The others가 정답이에요. the는 바로 그의 의미가 있죠. the를 쓰고 정해진 다른 것들임을 나타내는 the others. 그래서 뜻은 여러 개 중 남은 것 모두를 가리키는 the others가 정답. Number eight. Do you have? 너는 가지고 있니? 빈칸 뒤를 보니까 plants, 식물들이에요. 그러면 other이 정답이겠죠? Another는 막연히 다른 어떤 것 하나니까 뒤에 단수 명사가 와야 해요. 근데 복수 명사가 나왔으니까 other이 정답. I have two pets. One is a dog and 두 가지가 있어요. 두 마리의 애완동물이 있는데 one is a dog. 하나는 강아지고 나머지 하나, 정해진 것들 중에 나머지 하나는 고양이야. The other는 나머지 하나를 가리키는데 정해진 것을 나타내죠. Number ten. Anna has lived in Seoul blank twenty ten. Anna는 has lived. 쭉 살아왔어요. 과거에 시작된 일이 현재까지 계속된다는 현재 완료와 쓰이는 since, 무엇 무엇 이래로. Number eleven. You should finish your homework. 너는 너의 숙제를 끝내야 해. 완료를 나타내는 by. By는 언제 언제까지라는 뜻으로 완료를 나타냅니다. Number twelve. What are you planning to do? 무엇을 할 계획이야? This vacation. 방학 동안이라는 뜻인데 방학이라는 것은 특정 기간이죠. 특정 기간과 쓰여서 무엇 무엇 하는 동안이라는 뜻을 나타내는 during. For 역시 무엇 무엇 하는 동안이란 뜻이지만 for 뒤에는 숫자가 온다는 차이점이 있어요. Number thirteen. My swimming lessons. 내 수영 교습이 begins. 시작해요. five o'clock은 특정한 구체적인 시간이죠. 특정한 구체적인 시간을 나타내는 at이 정답.
Number fourteen. 연도가 나왔어요. 연도와 같이 쓰이는 것은 in이었고요. Number fifteen. We will move. 우리는 이사갈 예정이야. A new apartment. 새로운 아파트로. 장소랑 쓰여서 어디 어디로. to가 정답. He's cutting the paper. 그는 종이를 자르는 중이에요. Scissors. 가위를 가지고, 무엇 무엇을 가지고 라는 뜻으로 도구와 함께 쓰이는 전치사는 with. Going there. 버스는 교통수단이죠. 교통수단과 함께 쓰여서 무엇 무엇을 타고란 뜻을 가지는 by. 자, 버스를 타고 그곳에 가는 것은 will take longer. 더 오래 걸려. Number eighteen. The children, 아이들이 are playing, 노는 중이에요. 역시 블락을 가지고 무엇 무엇을 가지고 도구랑 쓰이는 with. Number nineteen. I will send the schedule. 스케줄을 보낼게. 이메일로써 무엇 무엇으로써. 이메일은 스케줄을 보내는 수단이 되죠. 정답은 by. Number twenty. We usually have lunch. 우리는 보통 점심을 먹어. Noon. 특정한 시간이에요. 특정한 시간은 at과 쓰여요. Number twenty-one. There is 무엇 무엇이 있어요. 무엇이 있냐면 another이 나왔어요. 막연히 다른 어떤 것 하나를 가리키죠. 그러면 복수가 아니라 단수가 와야 되니까 problem. 이 문제는 수업 시간에 풀었던 문제였어요. Number twenty-two. Two boys are playing in the yard. Two boys, 남자아이들이 are playing, 노는 중이에요. In the yard. 그런데 a stranger, 낯선 사람 is coming to, 그들에게 다가오는 중이에요. Them. them이 가리키는 것은 앞에 나온 two boys. 자, number twenty-three. I have three children. 나는 세 명의 아이들이 있는데 one is Cindy. 이 세 명의 아이들 중에서 한 명은 Cindy고요. 그 나머지 하나, 다른 하나는 수이고요. 나머지 하나는 토머스예요. 자, 세 명을 비교할 때 정해졌어요. One, another, the other를 사용하죠. 세 명을 비교할 때는. Number twenty-four. She is carrying a box. 그녀는 박스를 옮기는 중이에요. Looks heavy. 무거워 보여요. 무엇이? 앞에 나왔던 그녀가 옮기고 있는 그 하나의 박스. 그것이 무거워 보여요. 앞에 나왔던 명사. 앞에 나왔던 명사. 그것을 가리킬 때 it.
Number twenty-five. It is the brightest star. 가장 밝은 별이에요. Many other star. 다른 별들 중에서, 어디 어디 중에서라는 전치사는 between과 among인데 수의 차이가 있죠. between은 두 개를 비교할 때, among은 세 개 이상을 비교할 때. 많은 다른 stars, 많은 다른 별들이에요. 세 개 이상이니까 between이 아니라 among. 이거 그대로 적용해서 유미가 is sitting, 앉아있는 중이에요. 지호와 민지 사이에 두 개를 비교할 때는 between. 그럼 여기서 기초문법 팔월 월말평가 해설 영상 마치겠습니다.
And I finally.